코로나19 감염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 12월 7일 자정까지 수도권의 사회적_거리두기 단계가 2단계로 격상됐어요. 2단계 격상에 따라 실내 전체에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며 위험도 높은 실외 활동을 할 때도 마스크를 꼭 써야 해요. 중점 관리시설인 룸살롱과 클럽 등 유흥시설 5종은 집합 금지 명령이 내려졌는데요. 실내 체육시설과 방문 판매 등 직접 판매 홍보관, 노래 연습장, 실내 스탠딩 공연장은 오후 9시까지만 운영할 수 있어요. 목욕탕, 영화관, 공연장, PC방, 오락실, 멀티방, 실내 체육시설, 학원, 교습소, 직업훈련기관, 독서실, 스터디카페, 학원 등에서는 음식 섭취를 금지하고요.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은 100명 미만으로 인원이 제한돼요. 카페는 영업시간 동안 포장과 배달만 허용되며 음식점은 오후 9시까지 정상 영업을 할 수 있지만 이후에는 포장과 배달만 할 수 있어요. 평택시는 8일 시청 종합상황실에서 평택시 도시숲 시민추진단 발족식을 개최했어요. 이날 발족식에는 정장선 시장 등 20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시민추진단 단장이 협약서를 낭독하고 단체장들은 녹색문화 확산과 녹색복지 대안을 모색한다는 내용의 협약서에 서명했어요. 앞으로 추진단과 평택시는 서로 협력하며 워크숍, 벤치마킹, 도시숲 가꾸기 사업 등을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해요. 정장선 시장은 발족식에 참여한 각 단체 대표들에게 평택시 도시숲 조성사업 협조에 대한 감사 인사와 함께 다양한 숲 조성 사업을 역점으로 추진하고 있으므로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말했어요. 평택시는 16일 용이동에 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참전 기념비에서 제70주년 남아공 6.25 참전 추모 기념식을 거행했어요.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100명 이내로 진행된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시장, 제나니 들라미니 주한 남아공 대사 등이 참석해 6.25 참전 남아공 영웅들의 넋을 위로하며 헌화했어요. 남아공은 6.25 전쟁 당시 한국 파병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는데요. 창공의 치타로 불리며 대한민국 하늘에 평화를 수놓았던 남아공 공군은 826명이 참전했으며 37명의 용사가 고귀한 목숨을 잃었어요. 정장선 시장은 추도사를 통해 6.25 참전 용사들의 고귀한 희생에 깊은 조의를 표했어요. 평택시는 18일 언론 브리핑에서 올해 예산안보다 8.3% 증가한 1조 9,851억 원 규모의 2021년도 예산 편성안을 발표했어요. 어려운 재정 여건에도 지역경제 활성화 등 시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분야에 중점을 두고 가용 재원을 최대한 활용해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는데요.
기획항만경제국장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는 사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해 시민이 행복한 새로운 시정을 펼쳐나가겠다고 재정 운용 방향을 밝혔어요. 평택시의회는 평택시가 제출한 2021년 예산안에 대해 심도 있는 심의를 거쳐 오는 12월 21일 본회의에서 의결하고 확정할 예정이에요. 평택시의회는 19일 시의회 2층 본회의장에서 제219회 제2차 정례회를 개회했어요. 다음 달 21일까지 진행되는 정례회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등 관계 공무원이 출석할 예정이에요. 평택시는 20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2020 복지 보건사례수기 발표회 및 찾아가는 복지성과 보고회를 개최했어요. 보고회에는 읍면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위원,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등 80여 명이 참석했어요. 같은 날 시청 대회의실에서 행정혁신 우수사례 강연회가 있었어요. 시흥시청 미래전략 담당관은 5급 이상 간부 91명이 참석한 자리에서 적극 행정을 통한 변화와 혁신, 첨단 관광레저 개발 사례를 이야기했어요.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한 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일상생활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어요. 그동안 어려운 여건에도 학업에 매진해온 우리 학생들의 노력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두의 도움이 필요해요. 저 평순이가 실천사항 딱 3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첫째, 당분간 모든 모임과 약속을 연기하거나 취소해주세요. 특히 식사가 수반되는 회식 등은 마스크 착용이 곤란해 위험하니 반드시 취소해주세요. 둘째, 사람들이 많이 밀집하는 실내 다중이용시설, 특히 마스크 착용이 어려운 사우나, 실내 체육시설 등의 이용은 삼가해주세요. 셋째, 코로나19는 언제 어디서든 감염될 수 있어요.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있다면 출근이나 등교를 하지 말고 신속하게 검사를 받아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 평순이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